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아모레퍼시픽, 게임빌, 태경케미컬입니다. 자, 아모레퍼시픽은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자, 뭐 시장 컨센서스보다 좀 하회했다 이렇게 해서 좀 내려왔는데, 자, 이십이만 원이 중요한 지지점이에요. 예, 이 종목은 이십이만 원, 예, 요 포인트인데 여기서 좀 더 무너지면 한 만 원 정도 더 여분도 있어요. 예, 만 원 따위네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 이렇게 지지점이 지금 형성이 돼 있어요. 자, 일단 뭐, 예, 탈 코로나 기대감이죠. 예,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상승분을 충분히 줬는데 삼십만 원 찍고 일단은, 예, 어, 단기, 중기라고 해야죠. 예, 중기 고점 형성하고 좀 내려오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차익 실현 물량도 좀 꽤 나왔어요. 예. 자, 뭐 역사적 신고가는 여기고, 아모레퍼시픽은, 예, 화장품 업체 중에서는, 어, 엘지 생활건강이 더 매출은 큰데, 이제 엘지생활건강은 샴푸랑 이런 거 다 뭐 합해져 있죠. 단일 화장품으로는, 예, 최고 탑픽이죠. 예. 자, 수출도 물론 중요하고 내수도 물론 중요하고요. 예. 자, 이게 중국 근데 이제 관련주로 많이, 예, 그런 게 좀 치부되고 했었죠. 자, 일단 그러면서 증권사들이 보니까, 예, 목표가들을 다 낮췄네요. 일괄적으로. 예. 자, 뭐 매도 의견을 주진 않았는데 어쨌든, 예, 목표가들을 전부 다 낮췄어요. 예. 자, 일단 요 파형에 의해서, 예, 되돌림파가 일단 나오는 거예요. 예, 나오고 있고, 일 차 지지점이 이십이만 원이고 이십일만 원, 이십, 여기가 거의 최종 지지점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즉 역으로 말해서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하셔야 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내려오면, 예, 신규 매수세들이 나올 확률이 되게 높죠. 그죠? 예, 출발점이기 때문에 요 추세 전환으로 보셔도 되고, 뭐 요렇게 넓게는 헤드앤숄더의 끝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여기 언덕이 좀 빈약하긴 합니다. 여기 반등이. 예. 자, 신규 매수 포인트는 여기인데, 만약에 이제 기매수자들, 특히 이런 데서 매수 잘하거든요. 왜냐면, 예, 고가 갱신하다가 요런 꺾임점들, 요런 게 이렇게 이제 지지하면 이걸 지지로 생각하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예. 이런 건 두 가지죠. 빨리 먹으려는 그런, 예, 매수세잖아요. 빨리 먹을 거면 대가가 있어요. 그죠? 예. 빼내오면, 예, 이런 데 이탈하면 손절을 바로 했어야 돼요. 그죠? 예.
근데 대부분 이제 이런 데 들어간 이유가 빨리 먹고 더 갈 것 같다. 그리고 좀 빠지면 오히려 기회인 것 같고, 그래서 그렇죠. 예. 자, 어쨌든 얘는 그림 전환이 필요하죠. 추세 전환. 그죠? 예. 추세 전환이 필요해요. 지금 각도도 좀 세죠. 예. 하락하는 각도도 세기 때문에 일시적인 반등 나와도 완전하게, 어, 되돌렸다고 보긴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 여기 선을 거두시고 요거 옆으로 가는 흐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원상복귀, 그러니까 topline으로 복귀하는 데는 시간은 좀 상당히 걸릴 거예요. 예. 이 잡주면 금방 올라가는데, 예, 좀만 이슈만 있으면. 근데 이 무거운 종목, 이 지금 십이조 구천, 십삼조짜리잖아요. 그죠? 예. 상당히 무게감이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자, 그 다음 게임빌인데, 자, 게임빌도 요새 주가 안 좋죠. 그래서 뭐 신작들이 좀 안 좋다. 예. 그리고 컴투스가 이제 자회사인데, 컴투스도 지금, 예, 어, 싼 거 찍고서 상당히 많이 내려왔어요. 그죠? 여기서 이만큼 내려왔어요. 예. 자, 실적 부진이 지금, 예, 돼 있고, 역시나 이 게임빌도, 예, 목표가들이 전부 다 하향이 됐네요. 예. 자, 일단은 얘는, 예, 지지점에 다 오긴 했어요. 예, 중요한 지지점이 여기에요. 여기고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최악의 지지점이 삼만 원이긴 해요. 예, 한 삼만 천 원 잡을게요. 예, 그리고 중요한 자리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되겠네요. 예, 오만 이천 원, 사만 오천 원 이제 저항이 심해졌고, 이젠 사만 천 원도 다시 저항이 됐어요. 사만 천 원도, 예, 저항으로 됐고, 지지점은 삼만 오천 원 일 차 지지점, 그리고 삼만 천 원, 그 다음 지지점이 삼만 천 원. 예. 그러니까 요 사이까지 내려올 확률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뭐예요? 예. 지금 삼만 오천 원 이탈하지 않고 종가로 여기서 거래 한번 터져서 뭐, 예, 주가 뭐 매력 있다 뭐 이런 리포트 나와야 되겠죠. 아니면 뭐 신작 게임에 대한 기대감이 막 갑자기 생기든가, 이렇게 해서 하나 올라오고 그 다음에 진정하면서 이렇게 추세를 바꿔야죠. 그렇죠? 최악의 시나리오는 뭐예요? 이거 깨고 밑에까지 또 확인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정점으로 가는데 시간은 상당히 걸릴 것 같아요. 예. 게임주들이 그래도 좋은 건 있어요. 그죠? 예, 뭐냐면, 어, 산업 침체 뭐 이런 거보다 신작 게임이 잘 되면 또 빨리 올라올 수 있다는 거, 급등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반면에, 에, 반면에 예, 조금, 예, 좀 쉽게 얘기해서 좀 나락으로 가면 한참 있다 올라오는 경우도 물론 있다는 거, 예, 이거, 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매수는 뭐 그다지 저는 원래 제가 게임주는 사라고 말씀 안 드리죠. 그래서 게임, 게임빌은 신규 매수 포인트는 뭐 생략할게요. 예.
자, 그 다음 태경케미컬인데, 이 태경, 태경케미컬은 제가 영상도 좀 찍었었는데, 이게 드라이 아이스죠. 탄소, 예, 탄산 관련주인데, 자, 이게, 어, 탄산가스가 액체 탄산 그리고 드라이 아이스예요. 그래서 태경케미컬은 뭐 top pick으로 꼽혔죠. 드라이 아이스에. 뭐 배송도 그렇고, 뭐 쿠팡 뭐 아침에들 받아보셨죠. 예. 자, 이런 것들이 요새, 예, 어, 상당히 어떤 향후에도, 예, 성장 가치에 대한 그런 표들이 많죠. 예. 자, 뭐 이거 리포트들도 무진장들 다 좋게 나왔더라고요. 예. 자, 뭐 좋은 건 좋은 거고, 예, 이제 자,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여기 앞전에 그러니까 구천 원 정도가 topline이었는데 그거를 깬 게, 예, 얼마 안 됐어요. 작년에, 그죠? 예, 작년에 살짝 나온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랠리를 했는데, 자, 이거, 이거 투파동 나오고 박스 치는다 싶더니 바로 다시 올렸어요. 예, 이게, 어, 이게 지루해 사실 게 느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게 한 육, 칠 개월 보통 되죠. 보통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기까지 하면 육 개월 반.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돌파 박스가 나왔는데, 신규 매수는 이제 상당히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여기 이제 라인들 있죠. 이만 사백오십 원. 그 이제 새로운 걸 그려야죠. 고점 깨 갱신했던 거. 이만 이천이백 원. 그죠? 이만 이천이백 원을 재돌파할 확률도 물론 있어요. 근데 예, 상당히 또 괴롭힐 확률도 높다는 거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좀 괴롭힐 가능성이 높아요. 예, 왜냐하면 무턱대고 쫓아오는 수급이 많으면 항상 밑으로 떨구는 수급도 상당하다는 거. 그죠? 예. 얘는 신규 매수를 하려면 저는 만 팔천 원을 드릴게요. 차라리 만 팔천 원부터 분할 매수로 천천히 접근하셔야 돼요. 예. 지금 쫓아가서 뭐 그냥 확 튀어버려도 할 수 없어요. 그죠? 예. 이런 데서 쫓아가는 매매 방법 자체가 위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자, 뭐 지금 분위기는 추가 상승을 해도, 예, 아무런 이, 이견이 없을 확률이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 상승하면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예, 여기니까, 예, 한 사천 원, 이만 이천, 이만 육천 원까지도, 아니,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도 열려 있어요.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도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 예, 그죠? 예. 그러나 쫓아갈 수는 없다는 거. 항상, 예, 조정점에서 사고 만 팔천 원이 오면 yes. 좀 더 급하신 분들은 손절 칼로 잡고 해야죠. 그러면 만 구천 원이에요. 그죠? 예, 만 구천 원이면 손절 어디다 잡으면 돼요? 만 팔천 원에 잡아야죠. 종가로 이탈하면 이런 식으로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 보유하신 분들은 이전 고가 실패하면 어떻게 해요? 바로 던져야죠. 예.
자, 윗꼬리가 길게 나온다. 돌파, 그러니까 갱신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갱신을 했는데도 윗꼬리가 길게 나온다. 그럼 일단 절반이라도 수익 실현을 해놔야 돼요. 예, 그렇죠? 그럼 다시 한번 밀었다 가거나 아니면 더 크게 좀 밀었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자, 어쨌든 추가 어, 갱신은, 고가 추가 갱신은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종목이었고요. 태경케미컬, 게임빌, 컴투스, 아, 저기, 아모레퍼시픽이었고요. 자, 하나 말씀드리면, 저 영상에서 보시면 여기 예, 무료 카톡방 바로가기가 있는데, 예, 여기 입장이 안 되실 때는 여기 한번 눌러주시면 돼요. 예, 여기 예, 빨리 클릭 있죠. 여기 누르면 예, 저희 회사 홈페이지로 연결돼서 예, 닉네임 전화번호 누르시면, 예, 그리고 보내기 누르시면 예, 초대 톡이 갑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새 왜냐하면 하도 좀 이상한 광고들이 많죠. 요새 장도 그렇고 경쟁도 치열한지 아무튼 예, 불법 스팸 업체들이 워낙 예, 광고를 많이 해서 예, 이렇게 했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